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구 점 팔. 복부를 좀 더 밀고 골반 뒤로 밀고 골반 앞뒤 교차 크게 느끼면서 끝까지.
예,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와, 잠깐 눈, 아, 알람 울리고 눈 잠깐 붙였다가 딱 떴는데 오, 조금 늦어가지고 시겁했습니다 진짜. 와, 어저께도 한 다섯 시간 잤는데 아, 시겁했습니다. 어, 수면 확보해야 됩니다 이거. <laughs> 편집 계속 욕심내지 말고. 자, 네. <laughs> 와, 실성한 겁니다. 오늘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이 그 순간 찰나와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제가 짤막짤막하게 원래 보통 찍지 않습니까? 와, 엄두가 안 나가지고 형하고 저하고 오늘 <laughs> 완전 포커페이스로 빡 집중해서 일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도, 지금도 서류 정리하고 있는 건데, 얘가 이렇게 종이로 이렇게 그 주민분들 신청해 주신 거 개인정보 때문에 <laughs> 당겨서 못 보여드리는데, 아, 이, 이거를 정리를 맨날 해야 되거든요. 이, 이, 이걸 이 상태로 종이가 한 장 한 장 다 주소가 적혀 있는 거라, 야, 시스템이 참 웃기죠. <laughs> 하여튼 그러, 하여튼 또 이상한 말 하네. 또 하여튼 둘, 넷, 여섯, 일곱. 그러다 보니까 오늘 찍지 못해가지고 아, 프로답, 프로답지 못했습니다. 오늘 또 무거운 거 안마의자랑 이것저것 나와가지고 아, 찍는 것도 유튜브에 올렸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서 막 둘, 넷, 여섯, 일곱. 자, 오늘, 오늘 제가 또 지난주와 동일하게 또 동일한 페이스, 지난주는 삼 분 사십 초로 밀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조금 더 당겨봐서 삼 분 삼십 초나 삼 분 이십오 초 이 정도까지, 어, 페이스를 좀 유지한 채로 한 십 킬로미터 젖산 역치 페이스죠. 어, 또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제 그때 제가 가이드라인을 안 잡아드렸더라고요. 예, 하프 마라톤 페이스 기준 본인의 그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느리게 달리는 거고요. 하프 마라톤을 뛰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대회 페이스에 이십 초에서 이십오 초, 예, 느리게 더 달리게, 달리면 되시는 겁니다. 어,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큰 과부하보다, 어, 내일 쉬고 또 모레에, 어, 뭐 어떤 또 포인트 훈련이나 어, 다른 어떤 일련의 운동 같은 거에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성장해 나갈 겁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루에 큰 부하로
어, 부상의 위험성이나 또 회복을 지연시키지 않고 그런 훈련의 연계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앞으로 저와 계속 훈련해 나가시기를, 예, 그렇게 제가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안 다칩니다. <laughs> 저, 제가 그 전에 주먹구구식으로 몸이 이제 느껴지는 대로, 아, 이건 더 버텨야 된다, 이건 또 더 나가야 된다 라는 식의 운동을 했었, 했어서 뭐 성과는 있었지만 괴로웠거든요. 그리고 다친 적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이제 저도 체계적인 거를 공부를 한 토대로 여러분들께 과감히 이렇게 훈련해 나가야 된다 말씀드리는 거고, 어, 제가 이제 일주일의 과정 어떻게 훈련해 나가는지, 여기서 강도만 낮추거나 페이스만 낮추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의 저같이 이제 막 회복에 집중할 수 있으면 하시면, 하시면 더 차후 훈련에는 더 보-, 도움이 되겠죠. 근데 바쁘시거나 이럴 땐 또 과감히 생략하실 땐 또 생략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 일단 또 점호가 있어서, 네. 점호 갔다가 또 뵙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그 점호 가기 전에 제가 이번에 마라톤 대회에서 그 어디지? 무슨, 어, 새벽 강변 마라톤에서 입상했지 않습니까? 어, 그때 받았던 신발 <laughs> 같이 언박싱 해보고, 제가 집에서 뜯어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회사에 갖고 왔거든요. 뜯어보고 어떤 신발이 왔을지 한번 같이 보시고. <laughs> 그게 대한육상연맹 거기서 했었던가요? 주최를? 노스랜드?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인데? 이백육십오 사이즈로 시켰습니다. 오, 뭐야? 어, 신기한데요, 신발이? 노스랜드 이 신발 아십니까? <laughs> 오, 색깔이, 어우, 아우, 냄새. <laughs> 색깔이. 어, 인터넷에서 또 바로 검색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노스랜드? 한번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나오나? 음, 노스랜드 마라, 노스랜드. <gasps> 와, 그래도 이게 십삼만 원입니다, 신발이. 와, 한국 마라톤 공인 카본 마라토나? 와, 이거 여기에 카본을 넣었는가 봅니다. 카본을 넣었네요, 여기. 어, 카본이 있다고? 신기하네. 아, 있네요. <laughs> 있긴 있네.
어쨌든 잘 신겠습니다. <laughs> 네, 퇴근했습니다. 퇴근했고요. 와, 오늘 밖에 진짜 덥네요. 지금 한 시 반에 오늘 조금 일찍 퇴근을 했는데 집에 가서, 어, 씻으면 두 시 반, 뭐 세 시쯤 금방 될 것 같고, 어, 세 시에 나왔다가 오늘 또 대차게 퍼질 게 예상이, 예상이 되니까 오늘도 그 십칠 시 십 분, 십오 분 이때 나가면은 이제 온도가 많이 떨어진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이제, 어, 아, 여러분들은 다 저녁에 퇴근하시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저한테만 해당이 되겠네요. 어, 십칠 시 이후에 훈련을 하면 온도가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 저는 그때 나가서, 예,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집에 가서 또 보여드릴 또 쇼츠랑 <laughs> 쇼츠 퀄리티가 좋진 않지, 않죠? 롱폼, 롱폼에 집중하다 보니까 롱폼 걸 잘라서 올리다 보니까 좀 퀄리티가 좋진 않은데, 예, 어쨌든 가서 뵙겠습니다.
Tell him we broke, nail a nigga to the cross. He walk around like Tito. What's up with these jabroni ass niggas?
와, 도착했습니다.
비밀번호
집입니다. 와,
출입문을 여는.
와, 다 힘들다. 휴. 물론 올라가서 씻고 조금 자겠습니다. 음. 네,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엘티 훈련 젖산 역치, 네, 훈련 있지 않습니까? 오늘 또 <laughs> 오늘은 좀 다른 신발과 함께 오늘은 저런 메타스피드 엣지와 함께 달려볼 거고요. 오늘도 동일하게 코르크 바닥재 있는 데 가서 뛰어볼 겁니다. 예, 워밍업 하고, 근데 방금 편집하다가 <laughs> 제가 올려야 될 걸, 아, 뭐가 날라갔는지 지금 잡생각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파일이 날라가가지고 잠시 이제 워밍업 하고, 예.
Baby, don't you dare, don't keep me waiting, don't keep me waiting no more. Don't complicate it, don't complicate it. I'm yours. Don't keep me waiting, don't keep me waiting no more.
네. 러너스 런지 동작해서 이 앞에 하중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주고 쭉 엉덩이하고 햄스트링, 예, 종아리, 발목 전부 다 느껴봅니다. 그 다음에 high knee까지 다시 가서 high knee까지. 여기서 high knee 동작할 때 햄스트링 회수 낭심 쪽으로 하시고 무릎으로 드는 게 아니라 예, 복부로, 복부와 고관절로 된다는 느낌 이어나가시면서 자, 반대쪽도 하고요. 이렇게 나와서 반대쪽도 high knee 동작까지 이렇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 준비 운동 중 하나입니다. Runner's lunge랑 high knee 꼭 하시길 바라고, 왜냐면 이게 우리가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엉덩이 활성화가 좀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드는 동작으로 네, 여기 내 정렬까지 되니까 제일 중요한 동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카본화를 신고 가는 거다 보니까 어, 종아리하고 저 워밍업을 확실히 해주고 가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피치 동작 연습할 때 가만히 서서 팔로 먼저 팔하고 쇄골 느끼면서 이렇게 제자리 띄워주시고, 이 감각 좀 느껴서 옆에 이렇게 정수리 상승된 상태에서 연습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골반, 골반과 쇄골의 교차, 팔은 이때 냅두고 이런 식으로 감각 전이 제자리 뛰기 먼저 해주시고, 팔로 이렇게도 해보고 또 골반으로 해보고 팔은 가만히 냅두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복부가 더 정렬이 되는데 도움이 되는 점프도 한 번씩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러면 이 정도만 하고 또 가는 길이 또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 킬로미터 정도 뛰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이렇게 준비하고 고! 이렇게 살살살살 뛰면서 처음에는 어, 이 상체와 하체의 회전을 돕기 위해 어, 팔 리드로 가는 내내 팔 리드 동작으로 가겠습니다. 예, 오늘도 삼삼공 페이스까지 올려볼 건데 삼 분 이십 초 페이스 갈 수 있으면 그때까지 좀 당겨 보고요. 일단은 몸이 어느 정도까지 가질지 모르니까 일단은 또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내일 모레 또 세션이 있으니까 항상 회복의 염두를 해두고 그날의 세션 강도를 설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한 강도가 되지 않도록 자제하고 이렇게 훈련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네, 어김없이 네, 수원 월드컵 경기장 곧 도착합니다. 지금 이 점 삼 킬로미터 달려왔고요. 가서 삼 킬로미터 조깅 채우고 그 다음에 드릴하고 본 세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칠 킬로미터 좀 달려왔고요. 네, 스킵하고 드릴 동작하고 그 다음에 바로 본 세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뭐 크게 잘하는 건 아닌데 skip 동작 제자리에 서서 하는 거 보여드리고, 저는 원래 이동하면서 하는데 예, 찍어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laughs> 서서 하는 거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예, 이동하면서 skip이랑 드릴 동작 하겠습니다.
Don't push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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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ents under pressure. Contents under pressure. Huh? Content under pressure. You can shake it anyway. Well, you can shake it anyway. Oh.
네, 방금 조깅하고 그 skip하고 드릴 마쳤지 않습니까? 마쳤고요. 그 또 stride 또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본 세션 오늘, 어, 삼삼공 페이스에 젖산 역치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케이, 준비 stride. 음. Ready go. 오케이, 오늘은, 어, 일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구간까지는 팔로 이렇게 리드하면서 가는 느낌으로 가고, 후반부에는 예, 골반의 고관절의 움직임 중요하면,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예, 감각 전이 훈련까지 이어나가겠습니다. 오케이.
하지 말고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젖산 역치 훈련 ready go. 조금 이따 또 찍겠습니다. 네, 현재 이 점 삼 킬로미터고요. 삼 분 사십 초 페이스입니다. 아, 그 십 초 당기기가 참 어렵네요. 리듬이 확실히 죽, 죽네요. 십 초 더 당기려고 했다가. 네, 이대로만 가겠습니다. 네, 현재 오 킬로미터고요. 네, 삼 분 사십이 초 페이스입니다. 네, 그래서 안 나가지만 네, 끝까지 밀어보겠습니다. 심박은 백육십오인데 어, 다리가 아, 피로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심박은 여유가 있는데 안 나가는 걸 보아 다리하고 중추신경계 피로가 아무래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지금은 골반 앞뒤 교차 느끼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팔 리드 더해주면서 공중에 뚱, 붕 뜨는 느낌 유지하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팔 킬로미터입니다. 삼 분 사십 초 페이스. 네, 조금만 더 밀어보겠습니다. 네, 스파이크 세션 한 거 가자미근이 뭉쳐있습니다. 탄성이 자꾸 죽습니다. 그 페이스 저의 요인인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화이팅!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구 점 팔. 복부를 좀 더 밀고 골반 뒤로 밀고 골반을 앞뒤 교차 크게 느끼면서 끝까지. 팔십, 삼십, 오케이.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 머리가. 아, 좀 걷고 그 다음에 바로 집 돌아가겠습니다. 후, 멈추지 말고 옷 입고. 아, 아, 아.
아, 아, 햄스트링에 아, 조금 데미지가 있네요. 왼쪽 햄스트링에. 아, 그래도 스파이크 세션하고 하루 있다가 아, 젖산 역치 한 거 치고는 또, 또 성공했습니다. 아, 어, 오전에 일도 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도 잘했고, 아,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좀 고르고 올게요. 네, 이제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아, 조금만 있다가, 조금만 있다가 숨 좀 더 고르고 뛰겠습니다. 우와. 오케이. 이제 가겠습니다. 이제 다시. 오케이, 고! 집까지 또 돌아가겠습니다. 요즘은 확실히 이 일몰 때 나오니까 여기가 이렇게 경치가 이렇게 좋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보면은 구름이 이렇게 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걸 햇빛에 비친 내 제 모습 어떻습니까? <laughs> 아, 이야, 멋있습니다. 에, 비록 전에는 참 어떻습니까? 공휴일 전날에 항상 이 시간대면 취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예, 달리기에 취해 있긴 합니다. <laughs> 아, 근데 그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laughs> 아, 또 오늘 아, 성장했습니다. 나올 때까지만 해도 항상 무겁지 않습니까? 근데 나오고 난 후에는 어떻습니까? 야, 이 뛰고 난 후에는 후회한 적이 없다. 이것도 명언 아닙니까, 이거? 내가 달리기를 하고 난 후에 야, 내가 이걸 왜 했지? 라는 잠깐은 그런 건 있지만 기억이 미화되면서 아, 그래도 성장했다. 예, 항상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대회 때든 대회 때 성적이 부진하든 성공하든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잘 뛰었고 덕분에 어, 구독자님들 덕분에 저도 오늘 영상 제작 할 겸 또 나와야 되고 당연히 <laughs> 그러는 겸 저도 훈련했고 또 좋은 정보, 좋은 정보인가? <laughs> 어쨌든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계속해서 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한 삼백 미터 <laughs> 집까지 돌아가려면 일 킬로미터 좀 넘게 쿨 다운 슬슬 하면서 가겠습니다.
갈 때도 다시 예, 쇄골 교차, 예, 골반과의 그 회전 교차 느끼면서 가, 가겠습니다. 메타스피드는 아, 좀 감각이 좀 어렵습니다. 또 달라서. <laughs> 신발마다, 신발만의 그런 고유한 감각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만드시는 분들도 그렇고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일곱 시네요. 오늘 업로드 못하겠다. <laughs> 오늘 업로드 못 해드리고 내일, 내일 현충일인데 저는 또 출근해요. 또 네 시에, 네 시까지 회사에 가야 되니까 내일은 세 시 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 또 기상해야 돼서 <laughs> 빠듯하네요. 예. 얼른 돌아갑시다. 예, 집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예, 오늘 훈련 잘 마쳤고 돌아오는 거리 이 점 칠 킬로미터 예, 마쳤습니다. 올라가서 또, 어, 플랭크하고 코어 운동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laughs> 아, 요, 요새 제가 <laughs> 플랭크랑 좀 잘 안 했는지 <laughs> 활성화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오늘 코어가 좀 잘 풀리더라고요. 이게 달릴 때 억지로 코어를 주려는 것보다 그 전에 그 플랭크나 뭐 일련의, <clears throat> 일련의 코어 훈련들을 통해 가지고 활성화를 시켜놓는 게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도 body check. 네, 오늘도 body check. 어, 확실히 조금 높고 여기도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러닝하십시오. 네, 내일 저 또 출근. <laughs> 화이팅! 저 오늘 맥주 먹습니다. <laughs>